예솔 씨, 저기는요. 순서는 정면, 오른쪽, 왼쪽입니다. 네, 자 정면 예쁘게 빵끝. 네, 정면 일단 찍고요. 자, 오른쪽. 자, 그리고 왼쪽. 네, 고맙습니다. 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허정민 배우님, 우리 네 들어가지 말고 잠깐 잠깐 대기해 주세요. 거기서 또 단체사진 바로 찍어야 되니까. 네. 왔다 갔다 힘들잖아, 그죠? 동선이 멀어서. 자, 정면샷. 네, 네, 뒤로 조금 한 발짝만 뒤로. 네, 네, 정면샷. Move, move, turn right. 그렇지. 어우, 영어 잘하는데. 네. 자, 왼쪽으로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윤유선 선배님 모실게요. 네. 정면, 오른쪽, 왼쪽. 네. 정면, 네. 네, 오른쪽. 네, 왼쪽. <laughs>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왼쪽, 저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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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배님 잠깐만 자리해 주시고요. 네, 바로 또 선배님 단체 사진 금방 찍을 거니까요. 네. 자, 동준 씨. 동준 씨 맞지? 재경 씨 먼저 미안해요. 네. 재경 씨, 네, 정면. 네, 정면. 오른쪽. 네. 왼쪽. 네, 왼쪽 보셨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동준 씨. 네, 동준 씨. 우리의 남주 김동준. 네. 잘생겼다 김동준. 얼굴 천재 김동준. 정면. 이번에 당선되셨어요? 이번에 당선 포즈인데. 왼쪽.
자, 그리고 네, 재경 씨 올라와서 우리 네, 순서가 어디 있죠? 아, 지금 맞았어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정면샷입니다. 네. 자, 앞에 일어나지 마세요. 네. 자, 오른쪽으로 살짝 할게요. 오른쪽. 네, 오른쪽으로 살짝. 감독님. 네, 15도만. 네. 자, 그리고 왼쪽으로 살짝. 네, 15도만. 네, 살짝 모아주시고 바라겠습니다. 살짝 좀, 네. 가족처럼. 네. 아, 좋죠. 네, 당신 덕분입니다. 샷 감독님. 네, 덕분샷 하겠습니다. 덕분샷. 아, 의식 있는 젊은이 동준 킵. 오른쪽 당신 덕분입니다. 네. 왼쪽. 네, 왼쪽도. 네. 중앙 한 번만 더 봐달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님들과 감독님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간이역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개봉될지가.